안녕하세요 여러분, 싱어송라이터 기탁입니다. 2022 기탁 단독 콘서트 Beyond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를 진행했던 왓챠홀에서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요. 올해를 함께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번 공연 타이틀 Beyond는 올해를 넘어 내년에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의미를 담았고요. 공연 타이틀처럼 올해 여러분께 아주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선보였던 곡들을 또 다른 스타일의 무대로 보여드리고자 새롭게 편곡하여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이번 공연을 통해 제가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적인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연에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사전에 오픈 채팅방에 입장하시면 공연 당일 보다 빠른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기탁 유튜브에서 Beyond 이벤트 참여 매뉴얼 편 꼭 영상을 확인해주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제 정말 Beyond 공연까지 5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기다리신 만큼 즐겁고 안전하게 행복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계시니까 아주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다 안전하고 즐겁게 모두의 기억에 남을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안내해드린 Beyond 공연 관람 가이드 영상도 꼭 보고 와주세요. 12월 3일 토요일 오후 5시 왓챠홀에서 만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Stand by me, my summer.